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비디오메이커 박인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조명 관련된 컨텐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zhiyun에서 협찬받았던 제품이었거든요. molus B 이백이라는 제품을 가지고서 어 제가 여기 런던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해외에 나와서 살다 보니까 제 모든 장비가 지금 여기 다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는 팁은 조명, 정말 딱 그 조명만 있었을 때, 한 가지 조명이 있었을 때 어떤 연출들을 할 수 있는지, 조명으로 할 수 있는 연출들이 뭐가 있는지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컨텐츠입니다. 네 가지 팁을 준비해 왔거든요. 그럼 제가 준비한 하나의 조명만 있었을 때 연출할 수 있는 네 가지 꿀팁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알려드릴 꿀팁은 바로 key light 세팅인데요. Key ligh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내가 밝히고자 하는 그 피사체를 전체적으로 밝혀주는 게 key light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저처럼 제품이 그냥 조명만 있다고 했었을 경우에 앞에 다는 뭐 소프트 돔이나 뭐 다른 뭐 스팟라이트 이런 어답터가 없이 아무것도 없었을 경우에 생으로 밝혀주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피사체가 그렇게 막 예뻐 보이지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빛을 도포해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피사체가 이렇게 그다지 아름답지 않게 보여질 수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바운스를 해주는 거예요. 바운스, 빛 바운스를 해주는 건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빛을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이 앞에 소프트 돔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내리쬐면 되게 많이 피사체가 되게 쨍하게 보여질 거예요. 그렇게 그다지 이쁘지가 않을 텐데 빛을 부드럽게 어떻게 만들어주냐 했었을 때 바로 바운스를 때려주는 거죠. 지금 촬영 현장도 보시면은 저는 천장 바운스를 때렸어요. 근데 key light는 보통 카메라 기준으로 사십오 도 정도에 세팅해 주는 거예요. 지금 카메라가 여기 있으면은 조명은 이쯤에서 세팅을 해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바운스를 그래서 이쪽에서 위로 때려서 저한테 반사를 주는 거예요. 마치 정말로 우리 원래 key light 주실 때 카메라 기준 사십오 도 왼쪽 혹은 오른쪽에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사십오 도로 내리쬐 주시면 되는데, 바로 바, 만약에 저를 바로 그 상태로 내리쬐면은 빛이 너무 세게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빛을 한번 바운스를 거쳐서 저를 때려주는 거죠. 혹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컨트라스트를 많이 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위에서 내리쬐주기보다는 바로 옆에서 빛 반사를 여기서 옆으로 반사를 해주시면은 이쪽만 이제 밝아지고 이쪽은 어두워지면서 컨트라스트도 만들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key light를 주실 때에는 바운스를 때려서 만들어 주시면은 조금 더 부드럽게, 좀 더 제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좀 더 고급지게 보여줄 수 있는 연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대낮과 같은 효과를 주는 거죠. 노을 지는 느낌을 연출시키는 방법이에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을 보시면은 상당히 대낮 같아 보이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깜깜한 밤에 찍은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떻게 제가 촬영을 했냐면요, 어, 우리가 갖고 있는 보통 조명을 사시면은 기본적으로 reflector 하나쯤은 꼭 같이 올 거예요. light dome, A형 스탠드 이런 거는 포함이 안 되어 있더라도 reflector는 웬만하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지금 제가 갖고 있는 zhiyun molus B 이백 같은 경우에도 reflector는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reflector의 역할은 뭐냐면요, 바로 빛을 막 분사하는 게 아니라 빛을 좀 모아주는 역할을 해줘요. 대낮과 같은 효과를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reflector를 착용을 하시고요. 역광이죠. 역광보다는 역사광으로 빛을 주는 거예요. 제가 여기 있고 제 바로 뒤는 역광이라고 했죠. 제 바로 옆면은 측광이 되겠죠. 측광과 역광 그 사이가 바로 역사광인데요. 피사체가 있다면은 카메라 기준으로 역사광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위에서 아래로 쏴주는 거예요. 대신 여기서 또 알아두셔야 될 게 바로 켈빈 값을 조절해 주는 거죠. 우리 웬만한 조명, 우리 비, 비이백 같은 경우에도 켈빈 값 조절은 가능하거든요. 켈빈 값을 한 삼천이백 정도로 약간 노랗게 빛을 주는 거죠. 그러면서 사십오 도 각도로 아래를 쏴주는 거예요. 피사체의 뒤통수 옆, 옆 뒤통수를 쏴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의 약간 대낮과 같은 효과를 좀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게 켈빈 값 삼천이백 그리고 reflector 활용하셔가지고 촬영하시면 이런 느낌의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해 보셔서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세 번째는요, 바로 백라이트, 완전 역광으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촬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가 있고 제가 피사체가 있고 제 바로 뒤에 조명을 때리면은 조명 입장에선 저를 역광을 때리는 거죠. 이때에는 중요한 게, 어, 제 어깨와 약간 옆쪽 모습이 실루엣이 드러날 수 있게끔 빛을 살짝 비스듬하게 비껴서 피사체를 밝혀주는 거예요. 너무 제 등 뒤에 숨어버리면은요, 빛이 엄청 세지 않은 이상은 제 윤곽이 드러나기가 쉽지 않게 돼요. 그래서 살짝 비스듬하게 옆쪽으로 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쏴주시면은 역광의 위치에 두시고요. 하면은 이런 느낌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촬영한 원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 모습도 얼핏 나와요. 하지만 후반 작업으로 앞에 어두운 부분을 눌러주시면은 약간 이렇게 완벽하게 역광, 실루엣 연출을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이런 특별한 효과를 주실 때 실루엣 효과를 주시면은 또 하나 영상에 맛을 추가해주는 느낌이 되니까요. 한번 실루엣도 역광을 활용해 보셔서 해보세요. 참고로 역광 촬영하실 때에도 reflector를 앞에 착용하셔서 촬영을 해보시면은 이런 느낌이니까요. 꼭 reflector 같이 착용해 보셔서 한번 촬영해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어, 조명 한 가지만 있었을 때 활용해 볼 수 있는 효과 중에 마지막입니다. 바로 제품 영상 같은 거 촬영할 때 이펙트를 주는 거예요. 빛을 좀 제품을 그어버린다거나 빛을 돌리면서 조금 더 그 제품이 좀 더 시네마틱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앞에 reflector를 착용을 하시고 켈빈 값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설정하시면 되세요. 크게 켈빈 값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번 거에서는요. 이때는 전 크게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합니다. 피사체가 있다고 하면은 이 피사체를 가지고 제품을, 제품을 기준으로 조명을 위에서 아래로 돌려주면서 이렇게 원으로 돌려주면서 촬영을 하거나, 또 두 번째로는 boom down, boom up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elevating 느낌을 주는 거예요. 쑥 제품이 이렇게 있으면은 boom down, boom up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패닝 하는 거죠. 패닝, 패닝. 좌우로 패닝을 하면서 또 효과를 주면은 묘하게 세 가지가 느낌이 다르거든요. 방향에 따라서 당연히 제품이 보여지는 느낌이 달라지는데요. 이 세 가지 보통 하면서 저는 잘 나온 이펙트를 가지고서 많이 활용하는 편이에요. 여러분, 참고로 이때는요, 한 가지 또 팁을 드린다고 하면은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해 보세요. 슬로우 모션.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사 프레임 영상인데요. 이 촬영을 할 때는 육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그 빛 긁는 거 효과 하실 때 슬로우 모션을 주시면은 조금 더 시네마틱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알아두시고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네 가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명이 한 가지밖에 없는데 이 한 가지 중에서도 아무런 액세서리가 없을 경우에 할 수 있는 조명 꿀팁 네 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조명을 사실 때에는 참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많이 곁들여서 사야 되는데, 저처럼 뭐 이렇게 해외 출장을 나왔다거나 혹은 해외에 사는데 다 사기는 쉽지 않으니까 하나만 제품이 있었을 경우에 활용해 볼 수 있는 네 가지 팁을 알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의 조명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해 보시면 또 어떨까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